이번 주 미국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7% 가까이 뛰며 지난주 연방준비제도이사회 FRB의 금리 인상과 이번 주 미국 국가채무의 피치사 및 프레디 맥과 패니 메이 하향 조정에 따른 것입니다. 1년 전 목요일 발표된 프레디 맥의 자료에 따르면 30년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은 8월 3일 끝나는 한 주 평균 6.90%로 30년 전 6.81% 상승했으며 지난 499개월 동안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연준의 조치, 연준의 실제 행동, 투자자들의 반응에 대한 기대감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10년 만기 미국 국채의 수익률을 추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재무부 수익률이 올라가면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내려가면 주택 재고가 타이트해지고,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더욱 하락합니다. 기존 주택 매매와 신규 건설 주택 매매는 높은 가격을 유지하면서 6월에 하락했습니다. "오늘도 많은 주택 구매자들이 주택 가격 상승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스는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오늘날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에 대한 반응으로 매물로 나온 집의 상장을 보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분양 재고 감소는 저렴한 가격 제약에도 불구하고 구매자 수요의 전형적인 계절적인 증가로 충족되어 주택 가격을 지탱했다고 말했습니다. 존스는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보유하고 있고 주택 구매자들이 가용 재고를 회수하여 빈 집이 줄면서 2023년 2분기에 주택 소유자 공식이 역사적으로 최저인 0.7%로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주택 시장은 10년 이상의 언더빌딩에 계속 직면하고 있으며 그로 인한 주택 공급 격차는 기존 판매용 주택의 낮은 수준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